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미지를 통한 동적 정렬 움직임의 패러다임을 바꾸다라는 주제로 에릭 프랭클린의 통찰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움직임의 놀라운 연결성을 탐구하며 어떻게 하면 더욱 효율적이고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을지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정적인 자세 고정의 함정에 빠져 계십니다. 전통적인 자세 교정은 몸을 특정 위치에 고정시키려 하는데, 이는 오히려 근육의 긴장과 경직을 증가시켜 움직임을 덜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동적인 시스템에 정적인 해결책을 강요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골반을 들어 올리거나 복근을 당기는 등의 지시는 시각적으로 정렬을 개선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근육이 올바른 위치를 유지하는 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여 정작 움직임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수축력을 덜 사용하게 됩니다. 그 결과 움직임은 더욱 비효율적이 되죠. 에릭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자세는 신체에 어떻게 더 잘 움직일지를 알리지 않는다. 그렇다면 새로운 비전 흐름으로서의 동적 정렬은 무엇일까요? 진정한 정렬은 고정된 위치가 아니라 움직임 속에서 최소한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지속적이고 효율적인 신체 조직 과정을 의미합니다. 얼어붙은 프레임이 아닌 자연스러운 흐름 그 자체입니다. 동적 정렬의 목적은 효율적이고 조화로우며 건강한 움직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신체 구조가 한 위치에서 다음 위치로 이동할 때 가장 수고가 덜하고 에너지를 절약하는 조직 상태를 의미합니다. 신체의 타고난 설계를 존중하여 노력 없는 상태를 추구하는 것이죠. 이러한 변화의 원천은 바로 생각은 몸을 조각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 이미지는 신경계, 근육의 긴장도, 그리고 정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끊임없이 우리의 신체적 현실을 형성합니다. 몸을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고대 인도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는 당신의 삶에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알고 싶다면 당신의 몸을 살펴보라고 말합니다. 흐트러진 자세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는 어렵고 활기찬 자세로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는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음속 그림과 단어는 몸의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이는 다시 생각에 영향을 미치는 순환 고리를 형성하죠. 자세는 생각을 반영하고 생각은 육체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현상에는 명확한 과학적 근거 뇌를 재배선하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심상화는 마법이 아니라 뇌를 재배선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뇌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훈련에 반응하여 스스로를 재구성하는 가소성을 지닙니다. 즉, 신경가소성 덕분에 행동을 배우거나 변경하는 것은 뇌의 생물학 자체를 변화시킵니다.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은 측정 가능한 생물학적 변화, 즉 신경회로의 강화를 유도하여 새로운 움직임 패턴을 가능하게 합니다. 오래되고 비효율적인 신경회로는 마치 잡초가 우거진 길처럼 약해지고 새롭고 효율적인 회로는 자주 사용하는 길처럼 단단해지는 것이죠. 이제 프랭클린 메소드 변화를 위한 4단계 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심상화를 통해 지속적인 변화를 만드는 데에는 명확하고 반복 가능한 4단계 과정이 있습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원리를 실제 적용으로 연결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첫째, 평가 단계에서는 현재 상태를 인지하고요. 둘째, 계획 단계에서는 신체 설계를 이해하고 목표를 설정합니다. 셋째, 실행 단계에서는 심상화를 통해 새로운 경험을 구현하며 마지막 비교 단계에서는 변화를 느끼고 통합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럼 첫 번째 단계인 1단계 평가 익숙함이라는 도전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첫 단계는 판단 없이 현재의 패턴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장애물은 깊이 배어 비효율적인 습관이 종종 정상 또는 편안함으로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변화를 위해서는 먼저 개선이 필요한 요소를 검토해야 합니다. 과사용 부상은 잘못된 방식으로 신체를 너무 오래 사용하여 점진적인 저하를 인식하지 못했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교육자의 역할은 학생이 이전에 주목하지 못했던 것을 느끼고 인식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다음은 2&3단계 계획과 실행 신체의 설계를 구현하기입니다. 우리는 우리 몸의 실제 설계, 즉 해부학을 이해함으로써 계획하고 그 설계를 심상화를 통해 생생하게 경험함으로써 실행합니다. 이것이 바로 구체화된 해부학입니다. 계획은 인체가 해부학적으로 기능하는 방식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골반의 구조와 움직임을 학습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행은 학습한 해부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심상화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움직일 때 해부학적 구조가 느껴지고 보이는 것을 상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반 아치를 예로 들면 견고하고 안정적인 아치 이미지를 떠올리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4단계 비교와 통합 차이를 느끼고 새로운 표준으로 만들기입니다. 변화 전과 후의 상태를 비교함으로써 더 효율적인 새로운 패턴을 강화하고 긍정적인 피드백을 뇌에 전달합니다. 목표는 이 새로운 감각을 일상활동에 완전히 통합하는 것입니다. 움직임의 용이함, 긴장도, 가동 범위의 긍정적인 변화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러한 긍정적 피드백 루프가 새로운 신경회로를 고정시킵니다. 중요한 것은 특정 운동 시간에만 정렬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걷고, 앉고, 서는 모든 일상 활동에 새로운 정렬 감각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이제 심상화 toolkit 가능성의 스펙트럼을 살펴보겠습니다. 심상화는 단순한 시각화를 넘어선 풍부하고 다양한 도구의 집합입니다. 목적에 따라 다양한 유형의 이미지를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 생물학적 이미지는 해부학적, 생체역학적, 생리학적 사실에 기반한 정확한 심상화입니다. 둘째, 은유적 이미지는 원하는 움직임의 질을 이끌어내기 위한 상징적이고 연상적인 심상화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감각 이미지는 운동 감각, 촉각, 청각 등 다양한 감각 양식을 활용한 심상화입니다. 그럼 정확성을 위한 생물학 vs 질감을 위한 은유를 비교해 볼까요? 우리는 정밀한 움직임 제어를 위해 생물학적 이미지를 사용하고 원하는 움직임의 질, 즉 부드러움, 가벼움, 탄력성 등을 이끌어내기 위해 은유적 이미지를 사용합니다. 어깨뼈 움직임 사례를 통해 비교해보면 생물학적 이미지를 사용할 때는 팔을 들어 올릴 때 어깨뼈가 회전하는 것을 상상합니다라고 표현하며 움직임의 기하학적 정확성을 목표로 합니다. 반면 은유적 이미지에서는 어깨뼈가 녹아내리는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것을 상상합니다라고 표현하며 노력 없는 움직임의 질을 목표로 하는 것이죠. 다음은 관점의 힘 내부에서 느끼기 vs 외부에서 보기입니다. 심상화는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다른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내부 관점은 수행자의 주의가 운동 감각과 신체 내부의 물리적 움직임에 집중되는 것입니다. 마치 내가 지금 어떻게 느끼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묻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외부 관점은 외부 관찰자로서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마치 자신의 움직임을 영상으로 보는 것과 같죠. 내 움직임이 어떻게 보이는가? 라고 객관적으로 살펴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상화는 현실에 기반하기 중력과 친구되기를 통해 더욱 강력해집니다.
가장 효과적인 심상화는 우리 몸을 지배하는 물리 법칙에 근거합니다. 생체역학을 이해하면 우리의 심상화는 더욱 스마트해지고 강력해집니다. 중력은 적이 아니라 지지와 반작용력을 제공하는 친구입니다. 무게 중심 즉 COG를 인지하고 활용하는 것은 안정성의 핵심이며 COG가 지지 기반 위에 있을 때 안정적입니다. 또한 우리 몸의 뼈와 관절은 힘을 증폭하거나 속도를 조절하는 지렛대 시스템 역할을 합니다. 숙달로 가는 길 연습과 통합은 꾸준한 실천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핵심 연습법으로는 구성된 휴식 자세가 있습니다. 이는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중력을 통해 자연스러운 정렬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습을 일상생활에 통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고 앉고 서는 모든 순간에 새로운 정렬 감각을 적용함으로써 몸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생각하는 신체 당신의 잠재력은 마음에 있습니다. 동적 정렬은 매 순간 마음이 창조해내는 예술입니다. 체계적으로 사용된 심상화는 오랜 시간에 걸쳐 기적을 만들어내며 정렬과 조정 문제의 근본 원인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강력한 변화의 도구는 바로 당신의 마음입니다. 이 여정은 하나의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더 깊은 탐구를 원하시면 에릭 프랭클린의 저서 이미지를 통한 동적 정렬을 참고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